강남의 한 최고급 호텔 연회장은 입구부터 압도적인 화려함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영숙의 손주 돌잔치가 열리는 이곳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반짝이는 조명과 생화향기로 가득 차 있었죠. 명자는 입구에서 잠시 망설이다가 손때 묻은 낡은 가방을 고쳐 매고 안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빛나는 크리스털 샹들리에가 명자의 소박한 옷차림을 비추는 것 같아 마음이 조금 위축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명자는 단정하게 빗어넘긴 머리와 인자한 미소를 잃지 않으려 애쓰며 영숙에게 다가갔습니다. 영숙은 이미 수십 명의 하객에게 둘러싸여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고 있었지요. 그녀의 목소리는 연회장 전체에 울려 퍼질 정도로 당당했고 몸짓 하나하나에는 자신감이 넘쳐 흘렀습니다. 명자가 축하 인사를 건네려 하자 영숙은 기다렸다는 듯 명자의 손을 덥석 잡아 끌었습니다. 어머, 명자 왔니? 너도 참 여전하구나. 옷이며 반지며 예전 그대로네. 영숙의 목소리가 커지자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명자의 거친 손으로 향했습니다. 영숙은 자신의 오른손을 명자의 손 곁에 바짝 갖다 대며 보란 듯이 흔들어 보였습니다. 그녀의 네 번째 손가락에는 어른 눈알만 한 커다란 다이아몬드 반지가 조명을 받아 강렬한 빛을 내뿜고 있었죠. 명자의 낡고 바랜 빛의 반지는 그 화려한 광채 옆에서 한없이 초라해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영숙의 반지를 보며 감탄사를 연발했고 명자는 무안함에 손을 뒤로 감추려 했습니다. 영숙은 승리자의 미소를 지으며 명자의 어깨를 툭툭 치고는 다시 하객들을 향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게 우리 아들이 이번에 검사 임용되면서 고생했다고 사준 거야. 5캐럿이라는데 난 너무 무거워서 불편하더라. 주변에서는 부러움 섞인 탄성이 터져나왔고 영숙은 그 반응을 즐기며 우아하게 샴페인을 들이켰습니다. 명자는 영숙의 기세등등한 모습에 쓴웃음을 지으며 조용히 물러나 연회장 구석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명자의 눈은 영숙의 손가락에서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 과거 보석 세공소에서 잔뼈가 굵었던 명자의 예리한 감각이 무언가 이상한 신호를 보내고 있었거든요. 강한 조명 아래서 영숙의 반지는 너무나도 완벽한 무지갯빛을 산란시키고 있었지만 어딘가 인위적인 차가움이 느껴졌습니다.
천연 다이아몬드 특유의 은은하고 깊은 광채가 아니라 너무나도 투명해서 오히려 속이 빈 것 같은 그런 빛이었습니다. 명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영숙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호텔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영숙에게 다가가 귓속말을 건네는 장면이 명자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우아하던 영숙의 미간이 순식간에 일그러지더니 그녀는 매니저를 구석진 곳으로 거칠게 밀어냈습니다. 명자는 본능적으로 영숙의 뒤편으로 시선을 옮겼고 매니저의 손에 들린 서류 뭉치를 슬쩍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연회장 대금 결제에 관한 미납 안내서였고 영숙은 아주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매니저에게 화를 내고 있었지요. 방금까지 5캐럿 다이아를 자랑하던 여인의 모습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영숙의 얼굴은 흑빛이 되어 있었습니다. 명자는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끼며 다시 한번 영숙의 반지를 바라보았습니다. 화려한 연회장의 조명이 아무리 밝아도 그 아래 숨겨진 진실의 그림자는 조금씩 길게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명자는 직감적으로 이 완벽한 연극 뒤에 아주 큰 비밀이 숨겨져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명자가 운영하는 작은 꽃집은 평소와 다름없이 싱그러운 풀냄새와 은은한 꽃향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명자는 아침 일찍 들여온 화분들을 정리하며 흙 묻은 앞치마를 질끈 동여매고 분주하게 움직였죠. 평화롭던 가게 문을 거칠게 열고 들어온 사람은 화려한 명품 쇼핑백을 양손에 가득 든 영숙이었습니다. 영숙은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코를 찌르는 흙냄새에 인상을 찌푸리며 손부채질을 해댔습니다. 명자가 반갑게 인사를 건넸지만 영숙은 대답 대신 명자의 거칠어진 손마디와 손톱 밑에 흙을 유심히 살폈죠. 영숙은 마치 동정이라도 하는 듯한 표정으로 명자의 계산대 위에 고가의 크루즈 여행 티켓을 툭 던져놓았습니다. 명자야, 너 인생 참 고단하게 산다. 이런 좁은 데서 언제까지 흙이나 만지고 살 거니? 영숙의 도발적인 말투에도 명자는 묵묵히 분갈이를 이어가며 영숙의 손가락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어제 연회장에서 보았던 그 커다란 반지가 영숙의 손가락에서 미세하게 빛을 잃고 탁해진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습도가 높은 꽃집 안에서 정교한 큐빅은 천연 다이아몬드와 달리 금방 표면에 김이 서린 듯 뿌얘지기 마련이었죠. 그때 꽃집 앞에 화물을 내리려던 인부가 영숙의 차 때문에 길이 막혔다며 가게 안으로 고함을 치며 들어왔습니다. 영숙은 사과하기는커녕 어디서 소리를 지르느냐며 인부에게 아나무인 격으로 막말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명자는 서둘러 인부에게 다가가 고개를 숙이며 사과를 했고 능숙하게 상황을 중재하며 인부의 화를 가라앉혔습니다. 영숙은 소동이 가라앉자 명자의 자식들이 보낸 소박한 용돈 봉투를 발견하고는 비웃음을 흘렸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이번에 준 수표 액수와 비교하며 명자의 자식들을 은근히 무능한 존재로 몰아세웠지요. 명자는 영숙의 끝없는 자랑을 들으면서도 차분하게 영숙이 내려놓은 명품 가방의 안쪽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방 틈새로 살짝 삐져나온 종이에는 최종 독촉이라는 붉은 글씨가 선명한 대출 고지서가 꽂혀 있었습니다. 화려한 겉모습과는 상반되는 영숙의 절박한 경제적 상황이 명자의 눈에 명확하게 포착된 순간이었습니다. 영숙이 다시 기세등등하게 가게를 빠져나간 뒤 명자는 바닥에 떨어진 흙을 쓸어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제는 영숙의 그 눈부신 광채가 모두 모래 위에 쌓은 가짜 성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명자는 조용히 전화기를 들어 오래전 인연이 닿았던 보석 전문가의 번호를 차분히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명자는 꽃시장에 들렀다가 평소 알고 지내던 퇴직 감정사 박 씨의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과거 명자가 보석 세공소에서 일하던 시절 가장 정직한 눈을 가졌다고 칭찬해주던 선배였지요. 명자는 박 씨에게 영숙의 반지가 가졌던 특유의 푸른 섬광과 습기에 반응하던 모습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박 씨는 안경을 고쳤으며 명자의 설명을 듣더니 그것은 최상급 큐빅 지르코니아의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전문가의 확신을 얻은 명자는 돌아오는 길에 동네 시장 상인들로부터 영숙의 집안 사정을 전해 듣게 되었지요. 영숙의 남편이 무리하게 상가 투자에 나섰다가 사기를 당해 현재 집까지 압류 위기에 처했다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심지어 영숙이 자랑하던 검사 아들이 수사 정보를 유출했다는 의혹으로 감찰을 받고 있다는 기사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영숙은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감추기 위해 오히려 더 자극적인 허영으로 친구들의 눈을 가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명자는 동창회 총무로부터 영숙이 급전이 필요하다며 여기저기 전화를 돌리고 있다는 은밀한 정보까지 접했습니다. 무너져가는 자존심을 지키려 거짓을 쌓아 올리는 영숙의 모습은 명자에게 분노보다 깊은 연민을 느끼게 했지요. 하지만 친구라는 이름으로 행했던 그간의 모욕을 바로잡기 위해 명자는 결단력 있는 계획을 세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영숙이 화려한 레스토랑에서 열자고 고집하던 동창회 장소를 자신의 꽃집 뒷마당으로 변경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명자는 이번 모임에 박 씨를 정중히 초대하여 영숙이 스스로 만든 가짜 무대 위에서 진실을 마주하게 할 판을 짰습니다. 명자의 꽃집 뒷마당은 은은한 조명과 화사한 꽃들로 꾸며져 평소보다 훨씬 고혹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초대받은 동창들은 정성스럽게 준비된 음식과 꽃향기에 취해 연신 감탄사를 내뱉으며 모임을 즐기고 있었지요. 파티가 무르익을 무렵 영숙은 약속이라도 한 듯 가장 마지막에 화려한 세단을 타고 입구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마치 시상식의 주인공이라도 된 양 거만한 걸음걸이로 들어와 모든 이의 시선을 강제로 집중시켰습니다. 영숙은 명자가 차린 소박한 케이터링 음식을 훑어보더니 격이 떨어진다며 대놓고 얼굴을 찌푸리며 핀잔을 주었습니다. 주변 동창들은 영숙의 눈치를 살피며 그녀가 걸친 명품 옷과 손가락의 다이아 반지를 칭송하느라 바쁜 모습이었죠. 명자는 영숙의 무례한 태도에도 흔들림 없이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가장 상석으로 안내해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분위기가 고조될 때쯤 명자는 자연스럽게 옆자리에 앉아있던 박 씨를 성공한 보석 전문가라고 소개했습니다. 보석에 관심이 많던 친구들은 박 씨 주변으로 모여들어 자신들이 아끼는 장신구에 대해 이것저것 묻기 시작했지요. 영숙은 처음엔 박 씨를 경계하며 거리를 두려 했으나 동창들이 부추기자 못 이기는 척 자신의 반지를 쑥 내밀었습니다. 박 씨는 품 안에서 작은 돋보기인 루페를 꺼내어 영숙이 건넨 반지를 아주 세밀하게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화기애애하던 뒷마당에는 찬물을 끼얹은 듯한 정적이 흘렀고 친구들은 모두 숨을 죽인 채 그의 입술만을 바라보았지요. 박 씨는 한참 동안 반지를 살피더니 곤혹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가로저으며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이 반지가 천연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진 유리 모조품에 불과하다고 무겁게 선언했습니다. 순식간에 동창들 사이에서는 경악 섞인 속삭임이 터져나왔고 영숙의 얼굴은 순식간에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려버렸지요. 영숙은 말도 안 된다며 박 씨를 사기꾼이라 몰아세우며 소리를 질렀지만 그 타이밍에 그녀의 휴대전화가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당황해하며 확인한 화면에는 아들의 파면 소식과 남편의 자산이 압류되었다는 통지 문자가 연달아 떠 있었습니다. 바르르 떨리는 손에서 떨어진 휴대전화를 근처에 있던 동창들이 주워보게 되었고 영숙의 비참한 진실은 순식간에 공유되었습니다. 화려한 껍데기로 버텨온 영숙의 가짜 인생이 한꺼번에 무너지며 그녀의 위신은 바닥으로 처참하게 곤두박질쳤습니다. 명자는 이 모든 소동을 묵묵히 지켜보며 무너져 내리는 친구를 향해 차가운 분노 대신 깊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영숙은 수치심을 이기지 못하고 비명을 지르며 꽃집 뒷마당을 빠져나와 자신의 세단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엔 화려한 파티와는 어울리지 않는 험악한 인상의 남성들이 이미 진을 치고 기다리고 있었죠. 그들은 영숙의 남편에게 돈을 받지 못한 채무 관계자들로 영숙의 차에 빨간 압류 딱지를 붙이며 고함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동창들은 뒷마당에서 쏟아져 나와 길거리에서 벌어지는 이 처참한 광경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지켜보았습니다. 영숙은 사채업자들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한 번만 봐달라며 울부짖었지만 돌아오는 것은 싸늘한 욕설뿐이었습니다. 조금 전까지 영숙의 비위를 맞추던 동창들도 이제는 태도를 바꿔 자신들이 빌려준 돈을 내놓으라며 영숙을 에워쌌죠. 명자는 아수라장이 된 현장으로 조용히 다가가 흥분한 사람들을 제지하며 차분하게 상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차가 도착해 소란을 잠재우는 동안 영숙은 화장이 다 지워진 얼굴로 바닥에 주저앉아 넋이 나간 듯 통곡했습니다. 명자는 길가에 버려진 채 뒹굴고 있던 영숙의 가짜 큐빅 반지를 천천히 주워 올렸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그 초라한 유리 조각을 울고 있는 영숙의 손안에 다시 쥐어주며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소란스러웠던 길거리의 소동이 경찰의 중재로 일단락되자 명자는 남겨진 동창들을 다시 꽃집 안으로 따뜻하게 불러들였습니다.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는 친구들을 위해 명자는 직접 우려낸 향긋한 찻잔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건넸지요. 꽃집 안은 조금 전에 삭막한 고성 대신 부드러운 찬물 따르는 소리와 꽃들의 깊은 향기로 서서히 채워졌습니다. 명자는 자리에 앉아 창밖의 어둠을 잠시 바라보다가 떨리는 손으로 찻잔을 든 친구들을 향해 담담히 입을 열었습니다. 남을 깎아내려 얻은 가짜 우월감은 오늘 본 유리 반지처럼 작은 충격에도 산산조각이 나기 마련이라고 조용히 의조렸죠. 동창들은 명자의 차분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그동안 영숙의 화려함에 눈이 멀어 자신들의 소중한 일상을 비하했던 시간을 반성했습니다. 명자는 영숙이 저지른 무례한 행동들을 너그럽게 용서하겠다고 말하면서도 다시는 진실을 가짜로 덮으려 하지 말라는 단호한 선을 그었습니다. 화려한 보석이 없어도 명자의 꽃집 뒷마당은 친구들의 진실한 고백과 따뜻한 위로의 대화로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보석은 사람의 가치를 증명해주지 못해요. 진짜 보석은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이 따뜻한 차 한 잔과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죠. 명자의 깊은 울림이 있는 말에 친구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꽃집 안에는 비로소 가짜 광채가 아닌 진정한 삶의 온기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폭풍 같던 소동이 지나간 후 명자는 평소와 다름없이 새벽 꽃시장을 다녀오며 평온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영숙이 가산이 탕진되어 머나먼 지방으로 내려갔다는 소문이 바람결에 들려왔지만 명자의 일상에는 아무런 파동도 일지 않았죠. 꽃집 앞에는 명자의 성실함을 오랫동안 지켜봐 온 단골 손님들이 아침부터 줄을 서며 그녀의 삶을 든든하게 지지해주고 있었습니다. 명자는 따스한 햇살이 깊게 스며드는 창가에 앉아 자신의 손가락에 끼워진 낡은 비취 반지를 꺼내보았습니다. 그녀는 부드러운 천을 꺼내어 반지의 구석구석을 정성스럽게 닦아내며 지난 세월의 흔적을 가만히 어루만졌죠. 반지는 영숙의 다이아몬드처럼 화려하게 눈을 찌르지는 않았지만 명자의 올곧은 삶을 머금은 채 은은하고 깊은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명자의 자식들이 꽃집 문을 열고 들어와 어머니에게 소박하지만 따뜻한 저녁 식사를 제안했습니다. 가족들의 정겨운 웃음소리가 꽃향기와 섞여 작은 가게 안을 가득 채우자 명자의 입가에도 잔잔한 미소가 번졌지요. 명자는 더 이상 타인의 화려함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고 빛나는 자신의 인생에 깊은 만족을 느꼈습니다. 카메라는 꽃집의 평화로운 전경과 함께 비로소 진정한 평온을 찾은 명자의 우아한 뒷모습을 비추며 긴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